네, 시작합니다. 빈칸 포함된 문장. News coverage. 뉴스 보도의 blank가 큰 차이를 만들 수 있대요. 인식된 중요성. 뭐에 대한? 문제에 대한 인식된 중요성에 큰 차이를 만든대. 뉴스 보도에 뭐가? 위에 올라가서 한번 단서 잡아볼게요. 여기 보면은 그 추모일 9.11 테러 그 추모일 2주 전에는 30% 정도였는데 근데 추모일이 다가오자 media treatment intensified, 보도가 굉장히 많아진 거야. 증가한 거야. 미디어 보도가. 그러니까 65%까지 그 9.11에 대해서 인식하고 확인하고 그런 거예요. 그러나 2주 후에 보도가 줄어들었어. 보도의 양이 줄어들었어. 그러니까 30%만 그게 중요하다 이렇게 인식을 하게 된 거예요. 보도의 양이 가까워질 때, 추모일 가까워질 때 보도의 양이 느니까 관심이 많아지고 알아보기 시작하고 보도양이 주니까 네, 30%만 인식하고 중요하다고. 자, 그럼 뉴스 보도에 뭐가 큰 차이를 만들었죠? 네, 양이 되는 겁니다.